레디 액션.
너무 예쁜 여기 와사비도 눈사람으로 해놨어.
우와. 한번 이름을 맞춰볼까? 이거는 광어회, 이거는 연어회, 이거는 도미회, 이거는 참치회, 이거는 다랑어회, 요거는 와사비, 그다음에 요거는 고추, 요거는 단무지. 이 중에서 가장 첫 번째로 먹어볼 거, 어? 간장 소스. 간장 소스랑 그런 게 어디 갔지?
아직 안 나온 거.
아직 안 나온 거야? 아니면 까먹은 거야?
까먹은 거.
간장 소스랑 초장 소스가 오면, 자, 어, 느, 거, 슬, 먹, 을, 까, 요, 아, 라, 맛, 저, 보, 시, 다, 띵, 똥, 띵! 어떻게 해야지? 얘 먹으려고 했는데 얘가 딱 걸리냐?
주세요.
자, 초장 소스가 왔으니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자, 여기는 정, 분당 정자동 꼬치구이 전문점입니다. 네. 이름은, 어, 와타나베. <laughs> 나카무라. 자, 짜잔. 내가 먹는 방법이 있으니까 내가 먹는 스타일로 한번 먹어볼게요. 자, 내가 먹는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바로 와사비를, 와사비를 듬뿍 더 올리고요. 그 다음에 무, 고추 무냉이 딱 올리고, 그 다음에
그게 무슨 고추 무냉이야.
고추장 소스. 하나, 둘, 셋. 자,
<laughs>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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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맛있다.
신선해?
고소해. 너무 맛있다. 그러면 이번에는 이쪽 거. 이쪽 것도 와사비, 고추 무냉이.
무슨?
<laughs>
나 옛날에 그 백이십 킬로그램까지 쪘다가 칠십칠 킬로그램까지 뺐다가 고무줄 왔다 갔다 하는데 요새는 좀 이게 나이가 들어서 이게 다이어트 안 돼. 하고 싶은 마음도 안 생기고. 옛날에는 양말 신을 때 배가 걸려갖고 이제 이게 안다면 운동해야지 그러면은
오! 어.
바보. <laughs> 이러 이렇게.
아. 와사비 너무 많이 넣었어.
배가 걸리니까 요새 양말 안 신을.
눈물 나는 거 봐. 어. 어.
연, 연골이 거의 가루가 될 때까지 운동했어요, 옛날에.
어, 역시 와사비는 이런 맛에 먹는 것 같아요. 여러분, 끝! 끝내주는데 눈물이 납니다.
배가 나오니까 이게 안 돼, 이게.
어떡해.
이게 안 돼.
사시미 먹방 촬영 끝!